한국인들은 태국 동물원의 원숭이를 훔쳐서 몰래 요리해먹는 야만인들입니다. 이런 수준 낮은 사람들은 전부 태국에서 추방시켜버려야 합니다. 여기 한국에 대한 어처구니 없는 누명을 씌우며 선동을 이어나가고 있는 태국 정부 관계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 미 대사관 관계자가 반박을 시작하자 전 세계적인 화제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이들에게는 대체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출신의 크리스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태국 내의 미국 대사관에서 근무 중이고 대사관에서 유력 관계자 역할을 수행하며 양국이 원활한 외교 활동을 하는데 가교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미국과 태국의 관계는 늘 원만했고 그래서 저는 태국에서 근무하며 이렇다 할 바쁜 상황을 겪은 적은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한국과 태국이 마찰을 겪게 되면서 저는 전례 없는 바쁜 시간을 보내게 되었죠. 한국과 태국의 일에 웬 미국이 끼어드냐는 말을 하실 분들도 있겠지만 태국은 자신들의 국제적 영향력은 한국에 완전히 밀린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인정하고 싶지는 않은지 다른 선진국들을 끌어들이는 방식으로 한국을 압박하려고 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가진 국가기도 했고 한국의 최후방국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기에 태국은 그런 미국이 자신들의 편을 든다면 한국의 좋은 압박수단으로 작용할 거라고 생각한 모양이었습니다. 이러한 태국의 의도는 최근 열린 긴급회의에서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사실 태국은 왕정국가로 미국이나 다른 국가들에서는 다소 이해하기 힘든 문화들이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태국 왕정이 명령을 하면 아무리 외국이나 외교공관이더라도 그 명령에 따라야 하며 이를 거절하면 처벌까지 받을 수 있다는 거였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태국이 미국 대사관 관계자인 저를 어찌할 수 있을 리는 없었지만 그래도 저는 미국과 태국 간의 관계가 불필요하게 악화되는 것을 원하지 않았기에 순순히 회의에 참석하게 되었죠. 그런데 저는 회의실에 입장하자마자 정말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회의실 내에는 태국 국방부 고위 간부부터 각종 태국 정부 요인들이 회의 진행을 기다리고 있었고 심지어 주태미군 대변인인 미국인 데클런까지 미리 와 있었거든요. 도대체 이게 무슨 회의길래 이렇게나 거물급 인사들이 들어차 있는 거란 말인가? 저는 이번 상황이 분명 심상치 않구나 싶어 약간은 긴장한 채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렇게 회의는 이내 시작되었죠. 그런데 태국 정부 대변인은 충격적인 주장을 시작하는 거 아니겠어요? 최근 들어 한국의 인종차별 문제는 점점 도를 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차별은 주로 태국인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 태국인들은 한국에서 심각한 차별을 받으며 불합리한 사유로 입국이 거절되고 있죠. 태국인들은 적법한 서류를 갖고 있음에도 한국 입국이 거절되고 있고 어쩔 때는 월급에 비해 너무 많은 돈을 가지고 있다는 황당한 이유로 입국을 거절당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태국인들이 한국 입국에 성공한다고 해도 시련은 끝나지 않는데요. 현재 한국에서 불법 체류의 명목으로 체포되는 태국인들의 수가 한 달에 200명 이상이라고 하거든요.
이건 한국인들이 태국인만을 대상으로 단속을 실시한다는 소리고 명백한 차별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한국의 차별은 국제사회가 반드시 주목해야 할 부분이고 이제는 태국도 한국의 차별 행위에 대해 강경한 대응을 취할 것입니다. 저는 그의 말을 듣고 벙찔 수밖에 없었습니다. 태국 정부가 아무리 자국민을 위해 행동한다지만 이건 너무나도 뻔뻔했거든요. 사실 아무리 외국인 신분이라도 태국에서 일하는 사람들이라면 뉴스에 관심이 없어도 한국과 태국에 대한 문제만큼은 전문가 수준으로 알 수밖에 없는데요. 왜냐하면 한때 태국인들은 거리에서 반한 시위까지 하며 한국의 입국 요건 강화에 대한 항의를 하기도 했고 태국 뉴스에서는 한국에 대한 터무니없는 비방까지 하며 노골적인 반한의 감정을 내보였거든요. 그러나 이건 제3자인 제가 봐도 명백한 태국 측의 잘못이었고 저는 태국인들이 왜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며 이렇게나 뻔뻔하고 감정적인 행동을 하는 건지 이해도 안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현재 태국 정부의 요인들로 둘러싸여 있었음에도 할 말은 꼭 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사실 미국은 태국과의 관계도 중요하지만 한국과의 관계가 그보다 훨씬 중요했고 저는 미국 정부를 위해 일하는 근로자로서 더 나은 선택을 할 의무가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글쎄요, 저는 태국 측의 주장에 전혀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 태국은 한국의 입국 요건 강화에 대한 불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현재 한국에 방문하는 태국인들 중 80%가 불법 체류 상태로 신분이 전환되고 또 현재 한국에 누적된 태국인 불법 체류자 수만 50만 명이 넘어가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태국인은 다른 국적자에 비해 압도적인 격차로 불법 체류자 수 1위를 달성한 상태고 한국이 그런 태국 국적자에 대한 입국 요건을 강화하는 건 합리적인 대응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한국에서 검거되는 태국인 불법 체류자들이 많은 건 그만큼 한국 내에서 불법으로 체류하는 태국인들의 숫자가 많기 때문이고 태국인들은 다른 국적자들과는 달리 불법 일에 종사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만큼 검거되는 경우도 많은 것입니다. 일단 한국 내에 존재하는 약물 문제의 90% 이상이 태국인들과 관련이 있다는 건 아시나요? 태국인들은 각종 약물을 한국으로 밀수해오는 것도 모자라 한국의 시골 지역에 공장까지 세워서 약물을 공급하고 있고 최근에는 한국에 약물을 공급하는 태국인 범죄 조직 100여 명이 한국에서 일망타진되기도 하는 등 태국인들은 한국에서 끝도 없이 극악무도한 범죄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는 태국인들이 한국 콘텐츠를 무단으로 복제하는 불법 스트리밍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다가 검거되기도 했는데요. 태국인들은 웹사이트나 각종 소셜미디어 플랫폼을 통해 한국 콘텐츠를 불법으로 배포하고 있고 이로 인해 한국 콘텐츠 시장이 큰 피해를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저는 미국인이고 이 문제에 대해 태국인들만큼 관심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이건 태국인들이 전적으로 잘못한 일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데 어떻게 태국 정부를 대표해서 나온 당신들이 이렇게나 한국에 대한 감정적인 대응을 하며 논점을 흐릴 수가 있는 건가요?
이건 분명 태국 측이 부끄러워해야 하며 한국에 사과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주태미군 대변인 데클런을 제외하고는 아무도 제 주장에 동의하지 않더군요. 오히려 그들은 제 말에 부끄러워하기는커녕 더욱 감정적이고 논리적이지 않은 주장을 하며 한국에 대한 무작정 비하를 이어나갔죠. 뭐, 당신이 한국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든 이제는 상관없습니다. 태국은 이제 한국인 관광객들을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고 그 자리는 중국인 관광객들이 전부 대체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사람들이 당신처럼 한국을 선진국으로 생각하곤 하지만 실제의 한국은 시민의식이 형편없는 야만적인 나라일 뿐이고 한국인들은 그동안 태국 관광지를 망가뜨리기만 할 뿐이었습니다. 실제로 태국 관광지 거리에서 대소변을 보는 야만적인 행위를 일삼는 사람들은 꼭 한국인이고 한국인들은 태국의 술집에서 술에 취해 난동을 부리며 큰 피해를 주고 있기도 하거든요. 이건 불과 얼마 전에 일어난 일들이고 아무리 당신이 한국 편을 들려고 하더라도 절대로 반박할 수가 없는 사실이죠. 또한 요즘 한국인 단체 관광객들은 원숭이 보호구역에서 원숭이들을 몰래 포획해서 잡아먹거나 자국으로 밀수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처럼 한국인들은 태국을 완전히 망치며 큰 피해를 주고 있고 태국은 이러한 한국인들의 만행을 대대적으로 보도하며 한국의 선진적인 이미지에 속은 다른 나라 사람들을 계몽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형편없는 수준을 가진 한국인 관광객들이 사라진다면 태국 입장에서는 오히려 좋다고 볼 수 있죠. 반면에 중국인 관광객들은 무척이나 수준이 높고 구매력도 높은데요. 따라서 중국인들만 있으면 한국인 관광객들의 이탈에 대한 손해를 전부 메꾸고도 남죠. 특히나 태국은 이제 한국과의 외교보다 중국과의 외교에 더욱 힘을 실으며 지는 해인 한국을 쓰레기통에 버리고 있는데요. 실제로 중국은 태국과 중국을 연결할 철도 개발에 대규모 투자를 해주기도 했고 태국의 인프라 개선을 위해 상당량의 자금을 지원해주기도 했죠. 이에 태국은 계속해서 중국과의 무역량을 늘리고 있고 중국은 허수아비 선진국인 한국을 완전히 대체해줄 것이 분명합니다. 즉, 이제 한국인 관광객 따위는 아무래도 쓸모가 없고 만약 한국이 중국의 지원을 받은 막강한 태국에 자꾸만 덤빈다면 태국은 그나마 있는 태국 내 한국인 거주자들마저 전부 추방시켜버릴 것입니다. 저는 그의 말에 코웃음을 칠 뿐이었습니다. 가끔 태국인들은 순수한 건지 아니면 바보 같은 건지 고차원적인 생각을 못할 때가 많다고 생각하던 차였는데 명색이 정부 대변인이라는 그는 도통 말이 안 되는 이야기만 해올 뿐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에게 현실을 알려주기로 했죠. 글쎄요, 한국인들이 태국 관광지 거리에서 대변을 보고 원숭이들을 잡아먹고 있다고요?
이건 앞뒤가 맞지 않는걸요? 분명 당신의 입으로 최근 한국인 관광객들이 급감했고 그러한 관광객들의 숫자는 중국인들이 대체하고 있다고 말했잖아요. 그런데 태국을 방문하는 한국인 관광객들 자체가 아예 없는 상황에 어떻게 한국인들이 태국 길거리에 대변을 쌀 수가 있단 말인가요? 당신이 말하는 야만적인 사람들은 전부 중국인이고 저 또한 SNS에서 중국어를 구사하며 태국 길거리에 대소변을 보는 중국인들에 대한 영상을 시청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인들은 관광지에서 주폭을 일삼으며 태국 현지인들에게 큰 피해를 주고 있기도 하죠. 그런데 그들이 쓰는 언어만 들어봐도 그러한 야만적인 사람들은 중국인 관광객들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태국인들은 왜 조작을 하면서까지 한국을 비하하려고 하는 건가요? 그리고 확실히 말해두건대 중국인 관광객들은 한국인 관광객들을 절대로 대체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구매력의 차이부터가 엄청나기 때문이죠. 통계상 한국인들의 구매력은 중국인들에 비해 평균적으로 5배 이상은 높다고 하는데요. 중국인들은 주로 저가 패키지 투어를 와서 가장 저렴한 음식들로 배를 채우고 관광 상품은 거의 구매를 하지 않고 가는 것으로 유명하거든요. 그러나 한국인들의 구매력은 전 세계 최고 수준이고 특히나 태국에 방문하는 한국인들은 럭셔리 호텔에 묵으며 각종 명품들을 소비하는 것으로도 유명하죠. 한국인 관광객들이 태국 경제에 직간접적으로 미치는 영향을 전부 고려한다면 한국인 관광객들이 전부 사라진다면 태국은 GDP의 최대 15%까지 하락할 수 있다는 통계만 봐도 한국인들이 태국의 경제에 얼마나 큰 기여를 하고 있는지 알 수 있을 테죠. 그리고 당신은 상황 파악이 잘 안 되는 모양인데 현재 한국인 관광객 급감으로 인해 생존에 심각한 문제까지 생긴 태국인들은 한국인 관광객들이 태국으로 다시 돌아와 주는 것을 촉구하며 SNS에 구걸글을 도배하고 있는 상황이며 관광지 거리에서도 태국 정부의 빠른 행동을 촉구하는 시위를 일삼고 있는데요. 이건 얼마 전 반한 시위와는 완전히 다른 행보고 태국 관광업에 종사하는 소상공인들은 한국인 관광객들의 급감으로 인해 거의 괴멸적인 피해를 보고 있기 때문에 한국에 대한 태도를 완전히 바꾼 것입니다. 그럼에도 태국 정부는 자존심을 부리며 한국에 대한 터무니없는 입장을 취하고 있다니 이건 정말 한심한 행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태국이 한국 대신 중국과의 외교에 치중하고 있다고 했나요? 현재 중국과 엮인 국가들이 어떤 최후를 맞이했는지 똑똑히 지켜봤음에도 그런 선택을 했다니 이건 태국의 무능함을 여실히 보여주는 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태국에 대한 철도 및 인프라 건설에 대한 자금 조달은 전부 중국 정부의 대출과 중국 계약업체에 크게 의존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따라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 태국이 대출 상환에 어려움을 겪는다면 중국은 다른 아프리카 국가들에게 한 것과 같이 태국의 주요 인프라를 전부 가져가 버릴 것이 분명합니다.
또한 현재 태국이 관광대국으로 이름 날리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태국이 중국과의 관계를 강화함에 따라 중국 자본은 방콕과 파타야 같은 지역의 부동산 가격을 상당히 올린 상태인데요. 이는 태국 내 관광물가 상승으로 이어져 태국은 계속해서 경쟁력을 잃고 있고 태국 기업들도 치솟는 임대료를 감당하지 못하고 점점 망해가고 있죠. 물론 태국은 중국 투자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짐에 따라 중국의 경제적 압박에 매우 취약해져서 중국 정부에 유리한 정책만을 내놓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런데 더 재미있는 게 뭔지 아시나요? 태국이 이러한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서는 오직 한국에 빌붙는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경제적 문화적 균형추로서의 한국의 존재가 없다면 태국에 대한 중국의 종속은 훨씬 더 심각해질 것이 분명하거든요. 태국의 또 다른 주요 경제주체인 한국은 태국의 외국인 투자 및 무역관계의 다각화를 제공하는데 삼성, 현대, 롯데 등 한국 기업들은 태국에 상당한 규모의 사업을 설립하여 중국 기업의 대안을 제공하고 있거든요. 이러한 한국 기업과 문화가 가져온 다각화가 없다면 태국은 중국 투자와 관광에 지나치게 의존하게 될 것이고 중국 기업들은 부동산과 기술, 농업과 인프라에 이르기까지 태국의 핵심 산업에 대한 통제력을 더욱 강화할 것이며 이는 중국의 태국에 대한 경제적 지배로 인해 주권을 빼앗기는 상황으로 치달을 수 있습니다. 그나마 현재는 한국의 영향력 덕분에 중국도 눈치를 보며 태국에 대한 권력 행사를 자제하고 있지만 만약 한국이 태국과의 관계를 완전히 단절한다면 중국은 곧바로 태국에 대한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할 게 뻔하죠. 태국 지도부는 특히 남중국해나 일대일로 정책을 둘러싼 지역 분쟁에서 중국의 외교 정책을 반드시 지지해야 할 것이고 이는 태국의 중국에 대한 정치적, 외교적, 경제적 종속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태국에 있어서 한국이라는 대안이 없다면 태국은 1년 내로 사실상 주권을 박탈당한 채 중국의 속국과 다름없는 신세로 전락할 거라는 말입니다. 제 주장에 태국 관계자들은 더 이상은 못 들어주겠다는 듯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제게 삿대질을 하며 맹렬히 화를 내기 시작했는데요. 저는 그저 현실을 말한 것일 뿐인데 정부 관계자라는 사람들이 현실에 두 눈을 감고 이렇듯 감정과 자존심 먼저 내세우다니 저는 태국에는 더 이상은 미래가 보이지 않는 것 같아 한숨을 내쉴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태국 국방부 고위 간부는 특히나 격노하여 그런 헛소리를 한다면 당장 한국에 쳐들어가서 서울을 불바다로 만들고 태국이 호락호락한 국가가 아니라는 것을 전 세계에 보여줄 거라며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는데요. 그러자 주태미군 관계자인 데클런이 나서 놀라운 이야기를 해오기 시작하더군요. 그래요? 그러면 태국이 어떤 식으로 서울을 불바다로 만들 거죠? 제가 장담컨대 태국은 한국으로의 출병을 시작하기도 전에 자멸하고 말 것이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한국의 사이버 및 전자전 부대는 태국의 통신 네트워크에 대한 조직적인 공격을 시작하여 군 지휘부를 조정할 수 없게 만들 것이거든요. 한국 사이버 부대는 몇 초 만에 태국의 위성 시스템, 군 레이더, 지휘센터를 교란하여 사실상 태국군 병력의 눈을 마비시킬 수 있는데요.
이와 동시에 한국군 정보부대는 실시간 전장 정보 시스템, AI 기반 감시 드론, 첨단 위성 네트워크를 사용하여 태국의 중요한 군사 정보를 수집하겠죠? 다시 말해 태국은 공격을 시작하기도 전에 모든 시스템이 마비되며 지휘센터로부터의 공격 명령조차 하달받을 수 없지만 한국은 태국의 구체적인 병력과 군사전략 등을 전부 파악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장님과 헤비급 프로 선수 간의 복싱 대결쯤이 될 것이며 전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도 전에 결과는 정해져 있는 셈이 되는 거죠. 안타깝게도 태국군은 기술 부족으로 구식 통신 인프라에 의존하기 때문에 한국과 같은 기술적으로 우수한 군대의 전자전쟁과 사이버 공격에 매우 취약한 상황인데요. 한국은 매년 압도적인 국방예산을 투자하며 최첨단 기술을 발전시키는 것을 게을리하지 않았고 결국 미국에 버금가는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갖게 된 상황이므로 한국과 태국과의 싸움의 결과는 유치원생도 예상할 수 있을 정도로 뻔한 양상이 펼쳐질 것입니다. 당신은 중국이 태국을 종속시키려고 하지만 감히 한국에겐 꼼짝도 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건 바로 한국의 뛰어난 기술력 덕분이죠. 중국은 대표적으로 기술력은 부족하지만 엄청난 인구수를 통해 높은 군사력 순위를 차지한 국가로 중국도 한국과 전쟁을 치른다면 한국과의 기술력 격차로 인해 한국 본토에 닿기도 전에 심각한 피해를 입을 것을 어렴풋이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태국은 중국이 자신들을 구원해 줄 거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중국은 한국과의 분쟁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태국을 버리는 선택을 할 것이고 결국 태국은 세계 군사력 순위 5위에 달하는 군사강국을 자극한 대가를 톡톡히 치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데클런의 논리정연한 시나리오에도 태국 국방부 간부는 여전히 헛소리만을 늘어놓을 뿐이었죠. 그는 태국은 외교강국이기에 중국군은 반드시 태국을 지원해 줄 것이고 태국군은 세계에서 가장 용맹한 군대이므로 한국 본토에 상륙함과 동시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한국군을 괴멸시킬 거라며 고래고래 소리를 질러댔거든요. 심지어 그는 한국은 한 달도 안 돼서 용맹한 태국군 앞에 무릎을 꿇을 거라는 근거 없는 시나리오를 읊어대기도 했죠. 하지만 데클런은 작정하고 이 자리에 왔는지 여전히 놀랄만한 시나리오를 공개하며 태국 간부를 말로 흠씬 두들겨 패기 시작했습니다. 정신 차리세요. 애초에 중국은 태국을 함께 피를 흘릴 만큼 쓸모있는 국가로 보지도 않을 뿐더러 심지어 중국이 참전한다고 한들 여전히 태국군과 중국군은 한국 본토에 상륙할 수조차 없을 것이 분명합니다. 한국의 현무 탄도미사일 시스템을 좀 보세요. 한국의 현무미사일은 수백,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도 한치의 오차도 없는 정확도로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는데 이는 한국이 지상군을 배치하지 않고도 태국의 중요한 군사기지, 발전소 및 주요 인프라를 파괴할 수 있음을 의미하죠.
이러한 정밀 타격은 태국의 군대뿐만 아니라 민간 인프라까지 마비시켜 태국 전역에 광범위한 정전과 통신 장애를 초래하여 사실상 태국을 석기시대로 되돌릴 것입니다. 중국은 자신들의 전 병력을 동원해야 그나마 한국 본토에 상륙할 가능성이라도 있고 애매하게 지원을 한다면 태국군과 함께 한국 본토에 닿기도 전에 전부 괴멸당할 것임을 잘 알고 있고 그렇기에 태국에 대한 일체의 병력 지원도 하지 않을 것입니다. 한국의 현무 미사일로 인해 태국군의 주된 병력과 인프라가 파괴된다면 이제 일방적인 한국의 공격만이 남아있습니다. 한국은 F-35 스텔스 전투기와 F-15K, 업그레이드된 KF-16 등 수백 대의 첨단 전투기를 보유하고 있거든요. 이러한 첨단 전투기가 배치된다면 한국은 공군기지, 지휘센터, 레이더 시설 등 태국의 주요 군사 인프라에 대한 정밀 공습을 시작할 것이고 태국은 사실상 한국의 스텔스기를 격추시킬 기술력조차 없는 상황이므로 한국의 무자비한 폭격을 그대로 몸으로 받아내며 완전히 괴멸당하고 말 것입니다. 당연히 태국이 한국에 공중전을 거는 것은 자살행위와 다름없죠. 태국은 JAS-39 그리펜과 중국산 싸구려 전투기를 포함하여 100대도 없는 전투기를 운용하고 있고 이 전투기들과 한국이 가진 스텔스 기능과 첨단 항전기를 가진 첨단 전투기는 그 격차가 너무 심해서 태국 전투기는 한국 전투기를 인지하지도 못한 채 격추당하고 말 거거든요. 만약 신이 도와서 태국의 전투기들이 한국 인근의 영공에 도달했다고 가정해봅시다. 그래도 태국이 한국에 피해를 줄 수 있는 방법은 전무합니다. 한국은 사드와 패트리어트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구축해둔 상태로 이러한 첨단 방공 시스템은 태국의 한물간 전투기가 한국 영공에 들어오기도 전에 요격해버릴 것이 분명하거든요. 즉, 마치 키다리 아저씨와 초등학생이 싸우는 것과 같이 태국의 펀치는 한국에 전혀 닿을 수가 없지만 태국은 어디서 날아오는지도 모를 정도로 먼 거리에서 날아오는 펀치를 속수무책으로 맞으며 만신창이가 된 채 쓰러질 수밖에 없다는 말입니다. 자, 이제 태국의 모든 인프라와 군사시설들은 박살이 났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교전을 시작한 지 채 반나절도 지나지 않은 상황이죠. 태국에겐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항복하고 용서를 구하던지 혹은 계속해서 자존심을 부리는 것이죠. 제가 봤을 때 쓸데없이 자존심만 센 태국은 세계에서 가장 빨리 전쟁에서 패배한 국가가 되려고 하지 않을 것이고 계속해서 버티며 게릴라전을 준비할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최근만 해도 한국 전쟁과 베트남전을 통해 상당한 노하우를 쌓은 국가로 태국이 원하는 대로 움직여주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한국은 굳이 무리해서 태국 본토에 상륙하지 않아도 되거든요. 일단 한국 해군은 자국 연안에서 멀리 나가 작전을 수행할 능력이 있기 때문에 몇 시간 안에 태국 해안 주변의 해상 봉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구축함, 호위함, 잠수함은 태국 항구에 선박이 입항하거나 나가는 것을 막고 식량, 의약품, 에너지 공급을 포함한 중요한 수출입을 차단하겠죠.
이 봉쇄로 인해 태국 경제는 정체되어 장기전을 지속할 수가 없을 것이고 결국 말라 죽기 전에 무조건 항복을 외치게 될 것입니다. 태국 해군이 출동하면 되지 않냐고요? 유감스럽게도 태국은 구축함이나 현대 잠수함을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태국 해군은 공해상에서 장기적인 작전을 수행할 능력도 없죠. 태국의 호위함과 초계함은 봉쇄를 뚫기는커녕 미리 준비하고 있던 한국의 탄도 미사일 잠수함의 SLBM으로 차례차례 요격당하기만 할 뿐입니다. 그리고 태국은 그제야 자신들이 분수도 모르고 한국이라는 거인을 건드렸구나 싶어 항복을 선언하겠죠. 그러나 태국 본토는 이미 괴멸 상태로 한순간에 개발도상국으로 전락해 평생 동안 가난하게 살아야 할 것입니다. 물론 관광대국이었던 태국은 그러한 관광상품도 전부 초토화되며 이제는 아무도 찾지 않는 죽음의 땅으로 전락하겠죠. 데클런의 충격적인 주장에 태국 정부 관계자들은 하나같이 얼굴이 새파랗게 질리며 당황스러운 기색이 역력했는데요. 그리고 이러한 태국인들의 몰골에 데클런은 짓궂은 표정을 지으며 말을 이어나갔죠. 그런데 그거 아십니까? 한국군의 꽃은 육군이고 한국 육군은 미군에 비할 만큼 상당히 강력하고 실전성 있는 군대라는 것을 말입니다. 자, 그럼 한국 육군과 태국 육군이 맞붙었을 때의 시나리오도 설명해 드릴까요? 그의 말에 태국 관계자들은 두 귀를 막고 회의실에서 꽁무니를 빼는 충격적일 정도로 추잡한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는데요. 아무래도 그들은 정말로 주제도 모르고 한국에 까불었던 모양이었고 데클런의 일침에 이제야 정신이 조금 돌아온 모양이었습니다. 저는 이런 국가와 귀찮은 일에 휘말린 한국에 상당한 유감을 갖고 있는 중이고 한편으로는 최후방국인 한국의 강력한 면모를 다시금 느끼게 되니 미국인으로서 왠지 모를 자랑스러운 감정이 들기도 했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